이렇게 종류가 많은 발기부전 치료제, 과연 어떤 약이 제일 세고 좋은 걸까요? 안녕하세요. 알려주고 싶은 약 이야기 알약입니다. 지난 시간 발기부전 치료제의 작용 기전과 종류, 그리고 판매 순위까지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각각의 발기부전 치료제의 특징과 사용상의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비아그라, 팔팔 등의 실데나필 성분의 약들은 시알리스 계열의 약들에 비해서 발현 시간이 빠르고 약효 지속 시간이 짧습니다. 또한 효과도 강력하지만 부작용도 시알리스보다 많은 편이죠. 관계를 하기 전 한 시간 전에 먹는 게 좋고요. 급하게 먹어야 할 때도 삼십 분 전에는 먹어야 합니다. 약효 지속 시간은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가 됩니다. 시알리스, 구구, 센돔 등의 타다라필 성분의 약들은 비아그라 계열의 약들에 비해서 약효의 발현 시간은 느리지만 효과가 오래 지속됩니다. 타다라필 성분의 약들은 관계를 하기 전 두 시간 전에는 먹는 게 좋습니다. 간혹 약을 먹고 나서 효과가 없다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때는 너무 직전에 먹어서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약효 지속 시간은 열여덟 시간에서 서른여섯 시간 정도가 됩니다. 금요일 밤에 먹으면 금, 토, 일, 삼 일 동안 효과가 있다고 해서 weekend pill, 금요일에 먹는 약이라는 별명이 있죠. 긴 약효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일 박 이 일 정도로 여행을 가시는 경우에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발기부전 치료제가 필요할 때만 복용은 하는 것과 달리 구구정 오 밀리미터처럼 매일 같은 시간대에 복용을 하는 약이 있습니다. 관계를 매일 하는 건 아니지만 매일 먹어야 효과가 있는 약들이죠. 전립선 비대증에도 효과가 있고 발기부전도 개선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매일 먹는다는 것의 장점은 본인이 관계를 하고 싶을 때 언제든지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유데나필 성분의 자이데나도 한 시간 전에 복용을 하며 약효 지속시간은 열두 시간 정도입니다. 미로데나필 성분의 엠빅스 S 구강붕해 필름도 한 시간 전에 복용을 하셔야 하고요. 약효 지속시간은 여섯 시간 정도입니다. 이 약은 구강붕해 필름이라는 특성상 혀 위에 올려서 물 없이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약이 매우 얇아서 휴대하기가 간편하다는 장점이 있죠. 지갑 안에 쏙 넣어서 다닐 수가 있거든요. 이게 엠빅스 S 구강붕해 필름인데요. 약을 한번 열어서 얼마나 얇은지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볼 때는 그냥 일반 종이처럼 보이지만 혀 위에 놓아서 물 없이 녹여서 드시는 약의 제형이에요.
그래서 그걸 지갑에 넣고 다니신다고.
그쵸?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가 가지고 다니는 명함보다도 크기가 작아요. 그러니까 지갑 안에 그냥 배랑 같이 쏙 넣고 다녀도 티가 전혀 안 나겠죠?
그러면 큰일이 나겠죠. 발기가 계속 지속되는 게 아니라 관계 후 사정을 하고 나면 발기가 풀려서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약효가 지속되는 시간 안에 다시 성적인 흥분이 오고 관계를 하려고 할 때 발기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게 가장 궁금하시죠? 그 약을 딱 골라서 먹으면 좋겠지만 어떤 게 좋은 거라고 딱 잘라 말하기가 힘들죠. 본인한테 맞는 성분과 본인한테 맞는 용량을 찾아서 먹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효과가 아무리 좋아도 부작용이 심하다면 용량을 줄이거나 다른 성분으로 약을 바꿔서 먹어야겠죠. 안면 홍조, 두통, 눈의 충혈, 코막힘, 가슴 두근거림, 현기증 등이 있습니다. 안면 홍조와 두통의 경우 비아그라 같은 실데나필 성분의 약들이 더 많은 편이고 이 약들은 시야 흐림의 증상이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시알리스 같은 타다라필 성분의 약들은 근육통의 증상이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부작용들은 일시적인 경우가 많지만 증상이 심한 경우라면 처방 의사와 꼭 상의를 하셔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발기부전 치료제를 먹을 때 주의해야 할 사항,
발기부전 치료제는 공복에 먹어야 약 효과가 가장 좋습니다. 음식을 먹은 뒤나 특히 기름진 음식을 먹은 후에 약을 먹으면 약효가 저하될 수 있는데요. 이 식사와의 상관 여부가 약 성분마다 조금 달라요. 비아그라 계열의 약들은 공복에 드시는 게 약 효과가 가장 좋고요. 시알리스 계열의 약들은 식사와 거의 상관없이 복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 일일 일 회 복용을 원칙으로 합니다. 약이 효과가 없다고 해서 조금 있다가 약을 또 드시면 안 됩니다. 이십사 시간 이내 추가 복용은 금지입니다. 남성분들이라면 발기부전 치료제를 누구나 드시고 싶어 하시겠지만 이 발기부전 치료제를 드시면 안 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 화면에 나오는 경우에 해당되신다면 발기부전 치료제를 복용하시면 안 됩니다.
어떤 약이 제일 좋은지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본인이 맞는 거에서 찾아야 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거 먹어보고 저거 먹어보고 이렇게 하면서 경험으로 약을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보통 이제 병원에서 발기부전 치료제를 처방을 받으실 때 뭐 조금씩 조금씩 처방을 내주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렇게 경험상 아, 이 약이 이 성분이 나한테 맞는구나. 같은 성분이라도 아, 이 용량이 나에게 맞는구나. 이게 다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처방 의사와 잘 상의를 해가시면서 찾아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약사님, 그 발기부전 치료제를 먹으면 성욕이
아니요. 발기부전 치료제는 혈관 확장을 해서 발기를 일으켜주는 약이지 성욕이나 성적 쾌감을 올려주는 약은 아닙니다.
네, 그럼 발기부전 치료제는 조루 증상도 혹시 개선?
아니요. 발기부전 치료제는 발기의 강직도와 연관이 있는 치료제입니다. 조루 증상 개선에는 관여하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내가 먹고 있는 발기부전 치료제가 어떤 성분인지 한번 살펴보시면 약이나 영상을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훨씬 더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제가 약사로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남성분들이 발기부전 치료제가 필요해서 병원에서 처방을 받으시거나 아니면 약국에서 약을 받으실 때 전혀 부끄럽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으시다는 거예요. 발기부전 치료제도 약의 한 가지 종류일 뿐입니다. 이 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궁금한 걸 물어보시는 걸 전혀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려주고 싶은 약 이야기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시간 약에 대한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뵐게요.